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처음 보는 공간에서 지금 오프닝을 하고 있죠. 여기도 저희 집입니다. 저희 집이고, 어, 저희 집이 이제 이 층 복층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이 층에 있는 그 야외 나가는 문 옆쪽에 제가 꾸며놓은, 꾸며놨다고 <laughs> 하기에는 좀 있는 거를 다 그냥 놓기만 한 거라 양심의 가책을 느끼기는 하는데, 하여간 그렇게 좀 공간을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여기 지금 이사 온 직후에 이렇게 해놓고 <laughs> 방치한 지가 되게 오래돼가지고 그냥 정말 정리가 많이 안 된 상태기는 한데, 오늘 이제 tea 영상, 어, 찍으려고 준비를 하다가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해봤어요. 그래서 여기는 주로 이제 내용물이 없는 제가 다 먹은 빈 틴들이 주로 보관 중인 그런 공간이고요. 어, 여기 말고 또 반대편에는 제가 이제 중국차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두고 천천히 먹어도 되는 차들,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또 별도의 공간에서 보관 중입니다. 일 층에 또 큰 장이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좀 자주 먹는 것들은 추려서 보관을 합니다. 여기 그러면은 제가 좀, 어, 보여드릴까요? 여기를 보면은 저의 차를 마신 그 기록이 진짜 그 세월이 시간이 좀 보여요. 그래서 빈틴들이기는 하지만은 이제 이거는 다비즈 티들. 다비즈가 이런 식으로 좀 알록달록하게 틴이 예쁘게 나와요. 그리고 다비즈는 제가 나중에 또 소개해드릴 기회가 있으면 별도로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올릴 생각인데, 정말 제가 참 일을 열심히 하는 해-, 티 회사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거 위타드 옛날 디자인. 요새는 위타드 틴 이렇게 안 나오는데 위타드 옛날 디자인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데머스 티하우스, 오스트리아 이제 브랜드인데 오스트리아 여행 갔을 때 구입을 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 십여 년 전쯤에 차 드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하니앤손스가, 이게 하니앤손스는 미국 브랜드인데 한국의 유행이었었어요. 그래서 그때 직구를 해가지고 정말 틴을 많이 모은, 이 밑에도 좀 있고, 하니앤손스는 여기 말고도 제가 깔별로 막 <laughs> 모아놔가지고 어딘가에 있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포트넘 앤 메이슨들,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플로리안이라고 해가지고, 음, 베네치아 가시면은 산마르코 광장에 있는 그 카페 플로리안이 맞아요. 거기서 이제 tea도 나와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차고, harrods. 요새 harrods 틴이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harrods도 있고, 이것도 harrods 완전 옛날 틴이죠. 옛날 틴.
그 다음에 이 차 되게 맛있어요. 이게 북유럽 회사거든요. 근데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프아이잖아요. 핀란드 브랜드인데 차들이 다 괜찮아가지고 호감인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장을 또 제가 만든 거거든요. 제가 이 장이 사실은 루피시아 틴들 보관용이었어요. 루피시아 틴이 지금 없죠. 이 루피시아 틴들을 보관을 하려고 만든 그 장인데 지금은 이제 뭐 여기저기 주고 뭐 이래가지고 이거 하나만 남았거든요. 루피시아 틴들은 이 안에 이렇게 다 보관이 돼 있습니다. 이거 진열하려면은 또 일이 되게 커요. 제 나름의 이 규칙이 있거든요. 뭐 시즌 차들은 시즌 차끼리. 그래서 이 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지금 이사용 박스인데 루피시아 틴들은 여기 들어가 있고, 여기는 그냥 정리를 하기가 힘든 그런 차들, 좀 남아있, 안에 얘네들은 있어요. 남아있는 차들인데 좀 정리를 미루고 있는. 그래서 저희 집에, 어, 놀러 오면은 제가 차를 되게 잘 줘요. 그냥 저런 거 있는 것들도 잘 주고 해가지고 차를 <laughs> 어떻게든 정리를 해야 되니까는. 그 다음에 이제 harrods들이고, 보시면은 이 밑에 이렇게 깔별로 해놓은 거는 제가 다비즈예요. 다비즈. 다비즈 제가 한동안 되게 빠져서 이제 이 틴을 또 뭐 어떻게 써요? 장식 말고는 뭐 없어요, 없잖아요 하는데 사실 닦아가지고 또 차를 넣으면 되거든요. 그 대신에 이제 다른 차를 담을 때는 확실하게 그 전에 차 향이 안 남아 있도록 오랫동안 뭐 열어가지고 향도 날리고 씻는 것도 뭐 여러 번 씻어주고 이래가지고 재사용을 하면 돼서 여기에 차를 또 담아가지고 많이 선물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커피 케이크 제가 진짜 좋아하는 차 중에 하나여가지고 보시면 커피 케이크 진짜 많아요. 이것도 훨씬 더 많았는데 다 이제 뭐 선물 드릴 때 차 넣어가지고 드리고 해가지고 요만큼 남았습니다. 이게 시즌 차여서 지금은 아마 안 팔 것 같은데, 만약에 캐나다나 이제 미국에 이제 다비즈 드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드립니다. 커피차. 그 다음에 어, 여기는 다 하니앤손스네요. 하니앤손스도 지금 우리나라에도 티 룸이 제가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 시절 하니앤손스를 강하게 원했던 그 시절. 지금은 아이허브에도 이거 팔아가지고 아이허브에 입고되고 나서 많이 흔해졌죠. 하지만 그 시절에는 어렵게 직구를 해서 마셔야 됐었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카렐. 카렐은 워낙에 좀 디자인 이쁜 것들 많아가지고 그렇고, 여기는 제가 원래도 제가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에 저는 이 틴하고 그릇으로 이제 크리스마스 디스플레이를 하는 편인데, 여기 지금 크리스마스 제품들을 몇 개를 모아 놓은 거고, 그래서 되게 다양하게 이 위타드 왕틴, 이거 제가 예전에 블로그에다가 올리니까는 여러분께서 물어보셨어요. 이거 어떻게 <laughs> 사는 거냐고. 근데 그냥 위타드 거 가면은 빈 틴만 팔아요. 이거는 되게 대형 틴이거든요. 그 마리아 주프레르나 뭐 harrods 같은 데도 뒤에 보면은 큰 틴 있는 거 그 사이즈예요. 그 사이즈고, 어, 이거는 이제 루피시아. 요새 노노재팬 때문에 제가 루피시아 산지가 <laughs> 진짜 오래됐는데 한동안 또 루피시아에 빠져서 아까 그 틴들도 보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영국 브랜드들이 많고, 어, 크리스마스 티는 또 제가 나중에 크리스마스 시즌 되면은 또 한번 컨텐츠를 해볼게요. 요게 제일 귀엽죠? 좀 눈에 띄지 않으세요? 카렐 역시 이쁘죠? 카렐 두 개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베질루루. 제가 스리랑카 갔을 때도 베질루루 되게 많이 사왔었는데 이거는 한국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뻐요. 틴들이 정말 이쁘게 나와서 틴 때문에 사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베질루루 디자인을 되게 잘 예쁘게 하죠. 그 다음에 여긴 또 제가 베질루루만 또 모아놨네요. 베질루루. 베질루루 이게 오르골 틴이에요. 이거는 제가 스리랑카 갔을 때 샀던 건데 보실래요? 이거는 한국에 안 들어온 것 같아요. 펫 시리즈는. <laughs> 너무 예쁘게 해놨죠. 이 밑에는 하니앤손스, 하니앤손스 이렇게 있고요. 깔별로 그때 막 사놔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쪽은, 아, 이것도 제가 스리랑카 갔을 때 산 건데 이게 베질루루에서 이제 나왔던 그 차인데 제가 스리랑카 갔을 때 현지에서 그 산 거거든요. 근데 이게 한국에는 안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 차가 두 개 다 맛이 괜찮아가지고 한국에 출시가 되면은 사야지 이랬는데 안 들어오네. 이거는 그때 커피 가향이었나? 그렇고 이거는 이 그거 아이스 와인 가향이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되게 멋스럽죠. 틴도. 차도 괜찮았었어요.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레이스 같은 거 이렇게 해놓은 건가 봐요, 디자인을. 그래서 윈터 레이스라고 지금 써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뒤쪽으로는 이제 포숑이랑 로네펠트 같은 거 들어가 있는, 그 로네펠트 중에서는 요 차를 좋아해요. 요 차 아몬드 드림. 이거 견과류 블렌딩 된 차인데 이것도 그래서 틴이 되게 많았었어요. <laughs> 틴으로, 틴으로 그때 팔아가지고. 그리고 이쪽 옆쪽으로는 좀 블랙이죠. 제 플로테. 플로테 같은 경우에는 홍콩을 갔을 때 처음 봤었던 브랜드인데 너무 괜찮아가지고 제 주변이나 블로그 이웃님들이 이제 홍콩 가면은 무슨 차 사면 좋을까요 할 때 많이 소개했던 그런 브랜드기도 해요. 요새도 영업을 하겠죠? 간지가 오래돼서. 근데 플로테 요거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종이 박스인데 제가 남겨놨어요. 과일차를 전문으로 이제 블렌딩 해가지고 판매를 많이 하고 있고요. 티는 제가 갔을 때는 없었는데 요새는 모르겠네요. 근데 과일차들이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는.
다음에 마리아 주프레르, 워낙에 <laughs> 흔한 게 마리아 주프레르 틴 제일. 그리고 이 안쪽은 뭐 이런 것들 좀 있고, 여기, 여기가 이제 영국 브랜드들이 좀 모여 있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거 이제 마담 알렉산더인데 엘리자베스 이 세 그 마담 알렉산더예요. 보시면 퀸 엘리자베스. 그래서 나름 제가 이렇게 다 여왕님하고 좀 연관이 있는 요런 틴들을 모아가지고 놨습니다. 이제 주빌리라고 해가지고 이제 취임 몇 주년 해가지고 또 나오는 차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제가 모아놓은 거 아마 이천이십이 년에도 나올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보시다시피 천구백오십이 년에 즉위를 하셔가지고 어, 그 십 년마다 이제 그거를 기념을 하려고 각종 굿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지금 주빌리 차들을 많이 사놨죠. 그래서 이제 트와이닝스에서도 그때 나왔었고 포트넘도 있을 텐데 제가 어디였지? 이거였나? 이게 아마 주빌리였던 것 같아요. 어, 요거. 그리고 요거는 그때 위타드에서 나왔던 거고, 이런 식으로. 웨지우드는 또 틴이 너무 이쁘죠? 제가 좋아하는 웨지우드. 그리고 이거는 제가 팁에 꽁다리로 만들었었던 거예요. 지금도 많아요. <laughs> 티백 꽁다리. 근데 작업을 못해서. 이거 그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이거 액자 여러분 다이소 가면 팔아요. 이렇게 좀 프레임이 얇은 액자를 해야지 안에 이 내용물들이 이뻐 보입니다. 구매를 할 때 참고를 하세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위에 칸, 위에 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칸도, 아, 위에 칸이 제가 그냥 막 얹어 놓은 것들도 많아가지고 이 다비즈에서 말차도 이런 식으로 좀 가향된 말차들이 나와서 구매를 해서 먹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민튼, 민튼에서 또 이렇게 차가 조그만하게, 이거는 일본에서만 파는 것 같아요. 영국에서도 파나? 근데 일본에서 저는, 저는 다 샀었거든요. 그 다음에 어, 포트넘 하프 크라운 퍼펙션이라고 제가 또 좋아했던 차 중에 하나고요. 이것도 베질루르네요. 베질루르, 이것도 제가 스리랑카 현지에서 샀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카렐들도 좀 있고, 카렐들도 좀 있고, davidstea 쭉 있고, 그래서 이런 거는 어, 티더블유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몇 개 없어요. 티더블유지는 밑에 일 층에 또 틴을 딱 모아놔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좀 차의 역사가 담긴 그런 공간을 조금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어떻게 좀 재미있게 보셨나요? 홈카페 영상 그 저번에 차 추천드린 거 되게 좋았다고 많이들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또 차 추천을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으려다가 이제 이렇게 또 보여드리게 됐네요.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